자, 이어서 녹화를 해보도록 합시다. <clears throat> 아니, 버튼이 왜? 왜 안 되지? 그렇지. 순간적으로 키보드가 안 됐었어요. 소환. 아직 발키리밖에 안 되네. 예, 치료해서 MP를 채웁시다. 그리고 다음 턴에 데뷔를 하도록 하죠. <clears throat> 로드하곤 머털도사는 재밌게 했나? 여기까지 온 것을 칭찬해주지. 내 놈들은 내 상대가 안 돼. 닿나? 아, 망했다! 아, 이 닿는구나. 아, 나의 실수다. 아, 머털도사 벌써 엔딩 봤어? 야, 씨, 빠른데? 자, 일단 얘 빠집시다. 얘 마법 없나? 아직 없지? 빠지자, 다 빠지자. 아, 여기 둬도 돼요? 예? G 범위에서 두 칸, 예, 물러나기만 하면 되는데. 마법, 힐, MP가 없네요. 치료하고, 얘는 뺍시다. 아, 얘 너무 느리다. 나갑시다. <clears throat> 아, 이런 류의 게임은 궁수들이 움직인 후 공격이 되면 정말 짜증나는 게임일 것 같음. 아, 그것이 전략이지. 오히려 궁수보다는 마법사가 이동 후에 움직이는, 아, 이거, 이동 후에 마법을 쓰는 게 더 힘들지. 그게 더 어렵지. 마법사가 이동 후 마법 쓰면 진짜 와. 아, 그래요? 제 방송을 보시면서 랑그릿사 2를 하고 계시는군요. <clears throat> 일단 여기 힐 좀 써줄 수 있나? 말씀하신 대로 크리스도 이동을 시키겠습니다. 조그만 요정은 왠지 힐해줄 것 같음. 페어리는 공격 유닛이란다.
거의 기마병과 비슷한 힘을 가지고 있지. 로드하고는 랑그릿사 한 번도 안 해봤어? 얘는 뭐 자동으로 옮겨주면 되고. 레딘 무조건 갑시다. 무조건 가. 가고 보자. 윈도우 8에서 랑그릿사 할 수 있냐고요? 안 해봐서 모르겠네요. <clears throat> 그리고 아까 히어로라고 하셨는데 히어로가 아니라 이거는 지휘관이라고 합니다. 지휘관. 마법. 얘는 fireball 계속 쓰고 MP 많으니까. 운으로라도 한 대 안 맞나? 더블호라이전님 어서오세요. 아, 운으로도 안 맞을 것 같아. 아무리 봐도. 루돌프 찌찌커님 어서오세요. 됐다. 넘어가자. 현실은 엔젤이 짱짱맨. Enemy turn? 쟤밖에 안 남았다 이제. 좋습니다. 힐. 오, 이 범위 좋다. 바람의 휴식처님, 이걸저 박수홍님, 안나 소프님 어서오세요. 아, 얘 진짜 느리다. 이걸 어떻게, 발키리 그냥 닭돌할까? 일단 이거는 주인공만 가야겠죠? 주인공만 가고 fireball 먹이고, 그리고 이건 수동으로 바꿉시다. 수동으로 바꾸고 발키리 가고. 아, 발키리 살짝 부족하다. 이건 뭐 답이 없어 얘. 7? MP7? 다음 턴에 얘 meteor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유니트를 뭐라고 해야 되지? 퇴각을 시켜줘야 됩니다. 아, 저거 힐 좀 먹여줘야 되는데. 얘 힐 있나? MP가 없네요.
얘 뭐 그냥 어디 갔어? 발키리 적 용병한테 사망각? 아, 호킹은 놀자고요? 아, 치워놔야 돼요. 여기서 치워야 돼. 치워야 되기 때문에. 어디 보자. 34, 23. 너무 약하다. 턴 종료. 아, 그래요? 이 맵 2탄에서 또 나와요? 왜? 지금 2탄 혹시 하고 계십니까? 오! 야, 이게 썰리는구나. 야, 퇴각해야겠다. 일단 치료하고. 와, 털리는구나. 튀어야겠다. 장난 아니다. 얘 어떡하냐? 아, 썰려, 아, 또 소환하면 되죠. 예, 그렇긴 한데. Fireball. 계속 치료나 해라. 내려갑시다. 야, 이거 MP가 없네. 치료 또 해야겠다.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감이 안 오네. <clears throat> 시청하면서 느낀 건데 잘 만든 게임인 것 같다. 그래. 굉장히 매우 매우 잘 만든 게임이지. 턴 종료. 엄청 오래 걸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렇진 않을 것 같네요. 얘 이제 meteor 쓸 것 같은데? 쓰네요, 역시. 하지만 우리 애들은 괜찮아. 오, 7? 아, 힐 좀 누가 좀 써줘라. 야, 얘 fireball 있네. 와, 씨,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이제는 그거는 없으니까. 얘도 힐 되나? 지휘관 옆에 있으면 힐 되나? 와, 진짜 짜증난다. 치료합시다. <clears throat> 그렇지, 세턴판엔 음성이 있어.
예, fireball 계속 써줍시다. 요즘 PC 사서 이 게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함? 그냥 하시면 됩니다. 잘못해서 치료했다. 미친. 회복했어야 되는데. 치료. 다운로드 할 수 있습니다. 찾아보면 다운로드가 다 있어요. 님들이 못 찾는 겁니다. 힐 누가 갖고 있지? 턴 종료. 님이 못 찾는 겁니다. 다 있어요. <clears throat> 좋아. 한 번 더 마법 fireball 갈겨주고 공격할 때 음성만 있으면 재밌을 듯함. 아, 살짝 부족하다. 와씨, 무섭다. 이거 어떡하냐? 썰리는 거 아니야? 보정치가 장난 아닌가 본데? 힐러가 부족해. 힐. 요렇게 하면은, 아, 여기까지 회복되는구나. 좋아, 다음 턴에 힐이랑 요거 믿고 갑시다. 방송 재미님 어서오세요. 야, 얘네들 근데 얘네들은 진짜 힘들다. 진짜 빡시네. 야, 여기까지 들어가면은, 아씨, 왠지 위험할 것 같아. 좋아. 아, 맞다. 얘가 공격을 할까? 마법, fireball. 이겨서 한마 제국을 건설하자고요? 무슨 소리야? 아, 제국 결전이라 좀 힘들어요. 그렇군요. 일단 뒤로 좀 빼고. 아, 데미지가. 아, 이거 보정 범위가 있어가지고. 얘 마법방어 괜찮나?
보정 범위가 여기까지인데, 아, 살짝 부족하다. 마법. 아이, 마법이 못 쓰네. 치료. MP가 오네요. 얘 역시 보정이 몇이야? 야, 더하기 공격방어 10이네. 우리의 몇이야? 7, 5 이러네. 얘는 뭐야? 아, 예, 얘네들을 봐야지. 모르겠다. 턴 종료. 다나카님 어서오세요. 짬빵코님 어서오세요. 좋았어. 마법, 힐. 안되네. 공격 한번 해봐도 될 것 같은데. 전진이다. <clears throat> 잡고. 어이구야. 안되나 이건? 이건 무리였나? 힐. 이건 좀 오버였나? 그러니까 보정 그거요. 예, 맞아요. 보정 때문에 제가 무리였나라고 했던 게 보정 때문에 좀 무리였나? 이 말, 이 뜻이었거든요. 힐. 알버트 레벨 올랐다. <laughs> 레벨 5. 야, 먹고 살기 힘들다. 노르딕 힐턴님 어서오세요. 얼마나 남았지? <clears throat> 2만 해보셨어요? 근데 1도 재밌어요? 그렇군요. 랑그릿사는 다 재밌어요? 와, 야야, 썰리겠다, 썰리겠다. 썰렸다, 썰렸다.
싸움 속도가 엄청 빠르다고요? 그래요. 예, 이제 소환합시다. 발키리를 소환해주고 마법, Fireball. 예, 랑그릿사 3는 정말로 전투가 좀 그지 같아가지고 3가 좀 얘기가 많죠. 오케이! Good job! 이 정도는 돼야지. 아, 얘도 공격하지 말고 얘 계속 마법 써줍시다. Fireball. 아이씨, 아이씨, 또 안다 이거. 보정이 들어가니까 버티지 않을까? 오, 야야야, 잘했다, 잘했다. 보정이 진짜 크네. 베리베리 안녕님 어서오세요. 랑그릿사 4, 5는 모르겠어요. Meteor 쓴다! 오, 6, 6, 6, 6, 6. 얘네들, 아, 그래도 아직 버틸만 하네요. 마법 heal. MP가 부족합니다. 치료. 뭐부터 할까? 일단 얘는 Fireball 써주고 <clears throat> 좋아, 과감하게 들어갑시다. 아, 이거 너무, 너무 과감했나? 힐. 아, 지휘관, 예, 범위를 최대한 안 벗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 사이트에 싸움이 자주 일어났지요. 3 하신 분들하고 1부터 하신 분들하고. 그렇군. 예, 그러네요. 발키리 범위 안에 있으면은 주인공급이네요. <clears throat> 네, 저는 edit를 거의 안 합니다. 이 게임도 예외는 아닙니다. 얘 또 마법 쓸까? Fireball.
좋습니다. 이제 얘는 공격을 먼저 하고 레벨이 올라갔다. 야, 이거 얘 올리고 싶지 않은데도 지가 알아서 잘 올라가네요. 힐. 힐이 이제 됐지. 얘는 마법 힐. 요렇게? 아, 여기까지? 아, 맞다. 얘를 불러옵시다. 여기로. 경험치 많이 먹도록. 오케이. 3가 느렸나요? 느린 거는 잘 몰랐네. 좋아, 넌 이제 죽었다. Emperor 보병. 소드마스터. 소드마스터 다음이 뭘로 가지? 히어로로 가나? 아이고. 주라기 원시전이요? 주라기 원시전 우리나라 게임 아닙니까? 좋아, 이거 어떻게 할까? 어택 한번 걸어볼까? 얘 fireball 쓰고 얘 어택 걸고 그러고 할까? 아니면 그냥 리아나 옮겨서 발키리로 맞짱? 예, 그 생각했어요, 저도. 이렇게? 우와! 발키리 죽었지만 상관이 없나? 우와! <laughs> 데빌엑스 손에 넣었다. 체인메일을 손에 넣었다. 시나리오 클리어. 손 레벨이 올라갔다. Class change! Knight Master밖에 없네, 얘는. 나이트 마스터로 갑시다. Dragoon과 하이엘프가 생겼네요. Knight Master, class change 이거밖에 없죠. 제시카 레벨이 올라갔다. MPEU meteor를 익혔다. 랑그릿사를 손, 오호호! 랑그릿사를 손에 넣었다. 랑그릿사는 뭐지? 오, 야, 레딘 또 올라갔어. 야, 용병 보정 수치가 또 올라갔네요.
제트칼리버님 어서오세요. 아, 랑그릿사 이 게임의 제목이잖아요. 네, 너무 기분이 좋네요. 랑그릿사보다 더 좋은 검 이름이 알하자드예요. 아, 돈이 그대로 복구가 되네요. 마검 알하자드. 엘하자드는 아니고 알하자드. 아, 이 다음 판은 쉬어가는 스테이지예요. 그래요? 버튼 눌러, 아, 맞다. 이거지? 자, 그럼 여기서 녹화를 끊도록 하죠.